자, 다음 배치가 까다로운데요.
사방이 지금 막혀 있는 상태인데
자, 역시 타임아웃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고요.
찍어치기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앞돌리기는 지금 면을 맞추고 지금 단쿠션이 안 맞거든요.
네.
아, 지금 two bank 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
자, two bank로
네, 지금 재는 건 장, 단 맞고 빨간 공 오른쪽 면을 맞추는 것 같은데, 어우, 무시무시합니다.
좋습니다.
와,
와, 멋진 뱅크샷 나옵니다.
아, 이 공 기가 막히네요. 여기서 얇게 맞아도 되고 이렇게 두껍게 좀 밀려도 되는데 어쨌거나 뭐 최적의 두께에 맞았고, 와, 이건 너무 위력적.
네.
빨간 공의 왼쪽을 리버스 형태로 만들 수도 있죠.
그런데
와, 걸었어요 이번에도. <laughs> 기가 막힙니다, 마민캄 선수.
와, 네. 전혀 위험성이나 불안 요소 없이 득점 만들어내고 있고요.
네, PBA에서 딱 맞는 전술을 지금 보여줍니다. 역회전으로 걸어서 투쿠션에서 회전이 부활되게끔.
네.
네.